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카더라 루치아노 보체티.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종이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스티비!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헐리우드 무비 스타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엔 파랑새 항상 노래 불렀지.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지금부터 우리 노래 맞춰서 누구보다 큰 소리로, 옆 사람 눈치 보지 말고 큰 소리로 따라 불러주시면 됩니다. 패밀리 나이프 뮤직. 패밀리 나이프 뮤직. 패밀리 나이프 뮤직. 이 오빠가 주는 거예요. 다시는 이런 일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음악 주는 게 좋을 거야. 음악 주는 게 좋을 것 같아.
나이프 뮤직! 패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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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프 뮤직! 좋았어. 야, 막공이었어. 감사했습니다, 선배님.
제가 감사했죠. 제가 감사했죠.
선배님 고생했습니다.
아, 그래.
잘하자 후배. 어? 고맙습니다. 경초 녀석 후배거든요. 내 후배 없니 혹시? 혹시 서울예술대학교 1, 2학번 밑으로 여기 올라와. 아, 죄송합니다 선배님. 삿대질 죄송합니다. 해볼까요? 이렇게 해야 되나? 10학번? 1학번. 죄송합니다. 패밀리 나이프 나이프구나. Music! Let's go! 파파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욕과의 소박한 생존 방식. 이탈리아 레스토랑 갈릭 토마토 올리브 오일. 패밀리 지씨가 정말 잘할 거예요. 드디어 저질렀어요. 파파의 즐거운 물고기 숨을 고를
뛰어봅시다.
굳이 목 아프게 하지 마요. 내가 대신 외칠 테니까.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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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처음에 소리 지른 사람 누구야? 오해할 뻔했잖아. 갑자기 대뜸 Kiss Me를 외치면 어떡해. 그래도 준비한 게 있으니까 하나. Kiss Me.
Kiss me, darling, kiss me.
왜냐면 오늘 Kiss Me 노래 제대로 못 불렀거든요. 노래를 안 불렀어. 하지만 이번에 노래를 불러보겠어. 아니면 아까처럼 부르지 마.
원래 장기하 선배님이 부른 거 아니었어?
근데 이거는 여러분 못 따라할 텐데 괜찮아요? 박자를 가지고 놀 줄 알아야 돼. 준비됐어요? Kiss Me 주라.
아, 이런 자극적인 오빠!
이 상자가 나의 마음이라면 이 속에 담긴 나의 사랑, 그 무엇에 비유할까? 골드 아니면 스톤? 어?
바보야 아니지, 사랑은 새빨간 토마토.
내가 토마토 좋아하는 건 어떻게 알아?
로미오 로미오, 왜 그대 이름은 몬테규인가요?
당신의
이름이 가문의 원수, 장미를 장미라 부르지 않아도 그 향기 천지에 퍼져나가니 당신의 이름을 버리고 날 가지세요.
어떻게 했지? 오! 이 상자가 나의 마음이라면 이 속에 담긴 나의 사랑, 무슨 색을 <laughs> 띄었을까? 골드 아니면 스톤?
바보야 아니지, 사랑은 정열
매 조줄리에 왜 그대 이름은 캐플렛인가요? 당신의 이름이 가문의 원수, 장미를 장미라 부르지 않아도 그 향기 천지에 퍼져나가니
당신의 이름을 버리고 날 가지세요. 내 입술은 장미의 꽃잎 같아 키스하고 싶어도 참아줘요. 그렇지만 당신이 원한다면 눈 딱 감고 딱 한 번만 ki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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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몰랐다. 목 쓰지 마요. 아꼈다가 노래할 때 써요. 유모차? 이번 주 이건 전쟁이다. 이건 전쟁이다. 이건 전쟁이다. 우우우. 드림걸즈 아닙니다.
이건 전쟁이다.
<laughs> 이건 전쟁이다. Let's go!
이건 전쟁이다.
Let's go!
우우우. 전쟁은 이겨야 한다. 우우우. 맞구나. 이건 전쟁이다.
한 번 더.
우우우. 상대를 죽여야 한다. 뒤에서 쏘는 남자들 쏘는 죽여야 내가 산다. 아버지는 써니보이 사랑하셨지. 친아들이 치치보다 사랑하셨지. 그의 의지 미안해서 떠나려 했지. 다 끝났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 써니보이. 이건 게임이다. 우우우. 게임의 규칙은 오직 하나. 반칙도 없다. 무조건 이기면 된다.
애초에 세 곡 할 생각이었어. <laughs> 뭐야? 귀신인 줄 알았잖아. 여기서 이렇게 안 좋게 생을 마감한 귀신이 극장에서 떠돌다가 여기 아폴로니아 극장에 나타난 거야.
좋은데?
그러니까 얘도 우리 가족인 거지.
그렇지.
근데 몸이 없어. 자, 뭐 할까요?
오케이, 사랑 let's go.
다 짰네.
저한테 지분이 없어가지고 죄송합니다.
뭐 로비에서 뭐 해요? 오늘 세 번째 나오면 사랑이다, 알겠지 언니들? 이런 거. <laughs> 사랑.
어?
다음번에 해준다고 했잖아요.
알아서 한 거야.
너 그때 왔었구나.
사랑.
나도 그때 왔었는데.
사랑 준비됐어요? 아. <laughs> 근데 너무 귀엽다. <laughs> 오케이. Let's go.
염소 들어와 있는 거.
조명기 돌아가는 소리. 사랑 내 작은 마음인데, 사랑 내 작은 행복인데.
왜 이거 안 따라 불러?
그러니까 이거 왜 안 불러? 아, 이거 야, 이거 다 같이 부르는 거 아니야? 두려운가요? 어설픈 꿈도 무엇이 두려운가요? 사랑 그리운 마음인데, 사랑 그리운 사랑인데, 질투하나요? 충혈된 두 눈 무엇을 욕망하나요?
이번 주 2부 황민수라고 합니다.
브릿지에는 아무도 머물지 않아. 질투도 전설도 죽음도 스치고 떠나가 버려. 사랑 단 한 번 타오르는 사랑 짧았던 기억인데 잊지 말아요. 브루클린 브릿지에 내 사랑 두고 갈래. 내
말려!
고마워요, 고마워요. 약속 지켰다.
아폴로니아, 멜로디 in my heart. 아폴로니아, melody from my heart to you.
3일 남았어요.